함투사 네이버 카페를 가입하시면 초보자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신고가 눌림목 지표와 매뉴얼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요거 지표 추가하는 것부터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일단은 이 트레이딩뷰 빈 차트 가서, 자, 일단은 이 지표를 두 개를 먼저 볼 겁니다. 자, 왼쪽에는 오 분을 볼 거고, 오른쪽에는 일 분을 볼 겁니다. 자, 왼쪽에는 오 분, 오른쪽 거는 일 분이라고 그랬죠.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볼륨 캔들, 요거를 추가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플랜에 맞게 이제 설정이 돼야 되는데, 이게 볼륨 캔들이 안 되시는 분들 계세요. 이게 프리미엄이 아니면은 볼 수 없는 걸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없다고 하면 그냥 보셔도 됩니다. 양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추가를 했는데, 요게 되시는 분들은 요거를 추가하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캔들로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왼쪽 게 오 분봉이라고 그랬죠. 오른쪽 게 일 분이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량을 집중해서 거래량을 기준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분봉은 일 분봉입니다. 지표에서 자, 브이에스에이 검색을 하시면 이 Volume Spread for 브이에스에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지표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이제 like가 사천삼백육십 개 요거를 추가해 주시면은 지표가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기본 설정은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되고, 우리가 보는 거래량은 뭘 볼 거냐면요, 빨간색 막대 있죠. 이 빨간 색깔 막대만 볼 거예요. 그러니까 노란색은 굳이 보지 않을 거고, 이 빨간 색깔 막대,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세력들의 거래량이 되는 겁니다. 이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가 진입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왼쪽에 오 분봉 있죠. 여기서는 지표를 자, 에스티씨라고 치시면 여기 에스티씨 Indicator a Better 엠에이씨디, 그 다음에 like 사천오백이십육 개 이 지표가 있습니다. 요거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클릭하셔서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이 스타일 있죠. 요게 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크로스, 크로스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점으로 나오게 돼요. 제가 점으로 보는 이유는 이 종가를 확실하게 제가 보기 위해서 깐 겁니다. 일단은 우리가 매수 타점은 이렇게 칠십오 위에서, 위에서 끝날 때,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걸리적거리는 구간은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이 구간 있죠? 그럼 이 구간, 자, 이 수평선 있죠? 수직선, 세로줄을 체크하고 이렇게 체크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보는 구간은 이 뒤에부터 뭘 보는 거예요? 뒤에부터 바로 후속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일단 요게 들어왔다는 얘기는, 이게 칠십오 이상으로 올라갔다는 얘기는 일단 가격적인 패턴은 성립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요 시점부터 우리가 확인할 건데, 근데 좀 기다리다 보니까 여기서 빨간 색깔의 대량의 일 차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자, 그럼 진입을 언제 하는? 매수 진입. 바로 여기서 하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일 차 매수 진입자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익절은 언제 할까요? 익절. 익절은 요 점 있죠? 요 초록 색깔 점. 요게 뭘로 바뀌기 전까지, 빨간 색깔로 바뀌기 전까지 계속 홀딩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만약에 홀딩을 했다면 거의 한 육십 틱 정도의 상승이 이루어진 겁니다. 굉장히 쉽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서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내가 확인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확인을 못한 게 놓쳤어요. 여기서 딱 들어갔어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한 요, 어느 시점에서 여기서 봤다면 일단은 기다려야 됩니다. 일단은 기다리고 다시 후속 매수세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럼 여기서 들어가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매매 기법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이 시세가 바뀔 때 시세 초입을 얼마나 빠르게 들어가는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시세 초입을 들어갔을 때는 손절도 빨라요. 익절은 길게 가져갈 수 있고 손절은 빠릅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 핵심은 손익비죠. 손익비가 좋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들어갔다면 물론 뭐 들어가서 좀 버티면 또 수익이 날 수 있겠지만 만약에 들어갔다가 이 부분이 고점이 되고 갑자기 폭락이 나온다면 여기서 들어가서 수익 낼 거를 여기서 들어가서 손실이 나는 거예요. 애초에 진입을 안 하면 안 했지. 그래서 이 기법의 가장 핵심은 무엇이냐면, 자, 일단 시세가 바뀔 때, 즉 이렇게 초록색깔로 쳐 들어왔을 때 그때 기준으로 이 시세 초입을 잡아. 여기가 바로 시세 초입이 된다. 그럼 내가 이제 손절을 언제 할 거냐면 이 오분봉 있죠. 오분봉에 이 초록색깔처럼 있죠. 이게 빨간색으로 바뀌면 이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손절을 하든 익절을 하든. 근데 아직까지는 추세가 바뀐 게 없어요. 계속 초록색이잖아요. 이럴 때는 우리가 버티는 겁니다. 계속 버티는 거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무지성으로 버텨도 상관은 없겠지만은 일정 부분 분할 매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전고점 뚫을 때 뭐 삼분의 일 청산, 또 전고점 뚫을 때 삼분의 일 청산, 또 전고점 뚫을 때 삼분의 일 청산, 이런 식으로 전고점을 돌파할 때마다 삼십삼 퍼센트씩 물량을 정리하는 것도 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내가 애초에 그냥 이게 추세가 바뀔 때까지 그냥 진득하니 홀딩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쭉 홀딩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일정 부분 올라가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본절 라인을 걸어라, 항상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들어가서 어쨌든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의 수익이 나게 되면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라이브 차트를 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지표가 형성이 되었죠. 그러면은 오 일을 보겠습니다. 자, 오 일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시점 있죠? 여기서도 뭘 볼 거예요? 후속 매수세가 들어오는지를 봅니다. 지금 초록 색깔 선이 쭉 나와 있는데, 그럼 제가 원하는 후속 매수세는 아까 방금 전에 봤던 골드의 이런 빨간 색깔 세력 거래량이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세력이 매집하는 구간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사는 겁니다. 세력들이 손절할 때 나도 손절하고 세력들이 들어갈 때 나도 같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수익이 누적으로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들은 웬만하면은 손실을 안 보기 때문이죠. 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 기법을 여러분들이 잘 공부를 하시면 정말 좋은 그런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을 하는 거고. 자, 그러면은 매도도 마-, 마찬가지. 자, 보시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이십오 밑으로, 그러니까 매수는 칠십오 이상이었지만 매도는 반대입니다. 매도는 이십오 아래로 형성되는 걸 우리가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내가 이제 여기서 매도를 들어가려고 봤을 때, 자, 이 부분에서 일단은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지금 제가 들어가고자 하는 것은 매수가 아니라 매도를 진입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 음봉의 세력 거래량, 여기 있죠. 첫 번째 빨간 색깔 거래량이 동반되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진입을 했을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그럼 보시면은 전저점까지 삼십 틱. 일단 삼십 틱 정도는 우리가 안전마진으로 생각하는 거는 삼십 틱이죠. 이십 틱이나 삼십 틱. 어쨌든 일 차적인 수익은 났을 거예요. 저는 이제 어떻게 매매를 하냐면 한 번 들어갈 때 이십 틱이나 삼십 틱 정도는 무조건 절반 정도 익절을 하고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쭉 가는 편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일단 일 차적으로 들어갔으면은 삼십 틱 이상 수익이 났고 여기서 본절로 그냥 끝났겠죠. 그러니까 약간의 수익이 발생을 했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초록 색깔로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는 초록 색깔로 바뀌었던 요 자리 있죠. 여기서는 일단은 여기서 매도를 들어가려고 했다가 단기적인 추세가 또 상승으로 바뀐. 자, 그럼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매수를 들어갈 수는 없죠. 왜냐면 매수를 들어가려면은 칠십오 이상 위로 올라가줘야 돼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일단은 이 이십오 아래에 있어요. 이 말은 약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일단은 시세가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일정 부분 정리를 하고 내가 생각하는 그림이 나중에 다시 나온다. 그러면 그때 우리가 재매도를 들어가도 절대 늦지가 않아요. 여기서 이제 익절 안 하신 분은 여기서 일단 본절이든 약손절이든 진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빨간색으로 여기서 또 바뀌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 자리가 초록색 세 개 나왔다고 다시 빨간색으로 바뀌는 시점. 그러면 이 자리부터 우리가 또 뭘 보시는 거예요? 후속 매도세를 보는 이 음봉, 일분봉의 음봉이 이 장대 거래량이 동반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배제하고요. 무조건 빨간 색깔 거래량이 나와줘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빨간 색깔 거래량이 나왔는데 양봉이잖아요. 양봉이기 때문에 굳이 진입을 하진 않습니다. 무조건 자, 음봉으로 나와줘요. 음봉으로. 자, 근데 일단 여기서 나왔습니다. 조금 늦게 나왔죠. 조금 늦게. 그러니까 여기서 나왔어요. 이게 본격적인 세력들의 진입자리 같은. 자, 그러면은 저 같으면은 차라리 여기서 들어가요. 제가 만약에 들어갈 거였어요. 여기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들어가 늦지 않아요. 왜냐? 그 뒤로 얼마나 빠졌냐면 육십 틱 정도 계속 원웨이로 하락에 나와줬기 때문에 육십 틱 정도면 여러분들 한 계약 기준으로 육백 달러 정도의 수익 구간이 되는 거예요. 칠십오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의 수익 구간이에요. 이 짧은 구간이 삼십사 분 정도 걸렸죠. 차라리 이렇게 불확실한 데서 매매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세력들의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최종적인 익절은 만약에 제가 여기서 들어갔으면 벌써 이 전저를 뚫었을 때 익절이 됐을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좀 오래 버티고 싶다면은 여기서 들어가서 자, 이 초록 색깔 양봉이 떴을 때 이때 그냥 본절이든 익절이든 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들어가서 그냥 진득하니 그냥 쭉 버텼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한 열 틱 정도가 수익이 돼요. 만약에 내가 조금 스킬적인 측면에서 이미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면서 갔다면 수익으로 끝났겠지만, 내가 만약에 좀 길게 먹고 싶다 한다면은 여기서 한 열 틱 정도 수익이 나오고 끝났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뭐 수익이 나긴 났으니까. 근데 호흡이 긴 매매법의 장점은 한 번 추세가 나올 때 길게 먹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들어갔던 거는 한 삼십 틱에서 사십 틱 정도 되면은 익절을 다 하고 이제 끝내는 시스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기법 자체를 조금 길게 약간 추세가 바뀔 때까지 끌고 가실 분들이라면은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자방매매로, 내가 정말 성격이 급하고 scalping을 좋아하는 매매를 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길게 끌고 갈 필요가 없죠. 짧게 짧게 확실하게 먹고 나오시면 되는데, 나는 한 번 들어갈 때 직장인이라서 차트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다면 조금 길게 끌고 갈 수도 있죠. 뭐 scalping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십 분, 길게는 뭐 한 한 시간 안에 끝나지. 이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반나절 이상도 끌고 갈 수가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익절을 하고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골드는 제가 처음에 애초에 설명을 했었죠. 여기서부터 쭉 이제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나스닥을 보겠습니다. 나스닥도 보시면은 자, 여기서 십육 시 오십 분쯤 이 자리부터 뭐가 나왔을까요? 본격적인 매수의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었어요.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언제부터? 자, 이런 자잘자잘한 거래량이 있는 거 말고 이 빨간 색깔 매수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이때가 언제예요? 십팔 시 사십육 분입니다. 십팔 시 사십육 분이니까 여기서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매수 쳤죠. 그럼 지금 뭐 아직까지 수익 구간을 많이 주지는 않았지만은 여기서 들어갔으면 벌써 십사 포인트 이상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아직은 지금 육 점 이 포인트밖에 안 올라갔지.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후속 뭐 매도세가 들어오지 않거나 하게 되면은 이건 계속 홀딩입니다. 계속. 제가 보기에는 나스닥은 막 이렇게 좀 흔들다가 이렇게 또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바로 이제 수급의 일치가, 차트와 수급의 일치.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뭐 주식 매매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주식 같은 경우에는 뭐 외국인 수급, 기관 수급 이런 것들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 해외 선물에서 이런 기관이 얼마나 샀는지 혹은 개인이 얼마나 팔았는지 외국인이 얼마나 팔았는지 이런 게 안 나옵니다. 미국 시장 자체가 완전 자본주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런 외국인이 얼마나 사고 팔았고 기관이 얼마나 사고 팔았고 이런 것들을 차트에서 볼 수가 없어요. 물론 전문적인 사이트들이 있지만 특히 선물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나라도 이제 코스피 이백 선물이라든지 그런 거 보면 선물을 뭐 외국인이 얼마 순매수했다, 뭐 기관이 얼마 순매도했다 이런 게 나오잖아요. 수치가. 근데 해외에서는 그런 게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완전 경쟁 시장. 대신에 그만큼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매매를 쉽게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이게 약간 장단점이 있는 거죠. 어쨌든 큰 거래량이 들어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얼마 안 커 보이지만요. 이게 지금 이만 칠십오에서 거래량이 지금 삼백육십이잖아요. 칠백이십만 달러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환율로 따져본다면 구십팔억 정도예요. 그러니까 요 캔들 있죠. 이 일 분봉 캔들 하나가 얼마짜리예요? 거의 백억입니다. 백억. 요 캔들 하나가. 요 빨간 색깔 캔들 있죠? 요 캔들 하나가 백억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백억을 시장가로 쳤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장가로 쳤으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일 분 만에. 그러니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일 분 만에 백억 터진 거니까. 그럼 여기서 웬만하면 이 밑에 부분이 안 깨지겠죠. 왜냐면은 백억 정도를 얘네들이 샀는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빠지면 얘네들은 뭐 마이너스 십억, 마이너스 이십억은 금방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밑에 떨어지더라도 계속 밑에서 물량을 받치면서 올릴 수밖에 없어요. 물론 떨어지면 지들도 손해를 그래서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 항상 역지사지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이 밑에는 웬만하면 떨구지 않겠구나. 그러면 계속 뭐 얘네들도 이제 수익을 보고 나오려면 물량을 넘겨야 될 거예요. 누군가. 그러니까 계속 시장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누군가가 이제 고점을 사줄 때 그때 나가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방법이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여기서 빨간 색깔 매수 거래량이 동반된 이후로 눌린 건 오 포인트, 현재가가 육 점 오 포인트 상승, 고점까지 십사 포인트 정도의 수익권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매도도 한번 보겠습니다. 매도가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그 뒤로 뭐 살짝 올라갔다가 결국에는 백팔십 포인트 이상 대폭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아까 세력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우리가 매매할 수 있을지. 제가 에스티씨 지표, 자, 이십오나 칠십오 이상 혹은 이하에서, 이십오 이하에서만 관심을 가지는 그 중간에 있는 것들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우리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자, 그 뒤에 우리가 뭘 보셔야 돼요? 어떤 구간을 보셔야 돼요? 후속 매도가 있는지, 즉 후속적으로 이 빨간 색깔 음봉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와야 되는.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빨간 색깔 거래량이 나왔죠. 근데 이거는 무슨 거래량이죠? 매수 거래량. 근데 추세는 어때요? 하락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 조건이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패턴 형성이 되고 이런 빨간 색깔 정말 찐 매수 매도 거래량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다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위아래 등락을 아무리 내가 서퍼를 탄다 한들 굳이 의미가 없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큰 거래량이 나왔죠. 열두 시 삼십사 분. 자, 이 거래량이, 자, 한번 계산해 보세요. 현재 지금 종가가 이만 백오십오잖아요. 이게 한 계약당 달러입니다. 달러. 계약이 지금 몇 계약이죠? 자, 육백이십일 계약. 자, 대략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천이백오십만 달러, 백칠십억. 요 캔들 하나가, 요 일 분봉에 작아 보이는 요 캔들 하나가 백칠십억이라. 이렇게 보니까 좀 확 와닿으시죠? 여기서 누군가가 백칠십억어치 매도를 때렸다는 얘기예요. 그 애들 입장에서는 조금만 올라가도 손해가 몇십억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라가면 무조건 셀을 겁나 때려야 돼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수익이 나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쭉 횡보하다가, 자, 여기서는 뭐 매수가 살짝 들어오긴 했지만 이건 지금 칠십 계약밖에 안 됩니다. 자, 아까 이건 몇 계약 들어왔죠? 아까 이거는 육백 계약, 이거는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칠십칠 계약. 제가 보기에는 요 빨간 색깔 두 개가 뭔 것 같냐면, 일단 여기서 들어갔던 세력들이 있죠. 여기서 분할로 약간의 약 익절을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선물은 양방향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여기서도 또 매수가 좀 살짝 들어왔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아까 얘네들이 고점에서 팔았던 애들이 약간의 분할 매도를 하지 않았나. 왜냐면 보세요. 여기서 들어갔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 거의 십구 포인트가 빠졌다고 해요. 십구 포인트. 아시겠죠? 거의 삼억 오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난 거예요. 여러분들 시드가 백만 원이라 할지라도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실제 계산까지 한번 해보시고, 이제 이 포지션이 얼마나 세력들 입장에서는 큰 건지, 이 정도 떨어졌을 때 세력들은 얼마 정도의 수익을 가져갔을 건지, 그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하는 거랑 안 하면서 하는 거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계속 나오게 되면서 대폭락이 나오죠. 이거 언제 익절한다 그랬죠?
색깔이 초록 색깔로 돌아설 때, 요때, 요때 정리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아까 최초의 세력들이 들어갔을 타이밍이 바로 요쯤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본다고 한다면 벌써 백십삼 포인트. 그러니까 대략 한번 계산해보자고. 백십삼 포인트. 자, 그러면은 자, 한번 계산해볼게요. 백삼십구만 달러의 수익이 나옵니다. 십팔억 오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얘네들의 그 구간에서 아까 지금 대략 한 백칠십억 정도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십팔억 정도가 수익이 난 거니까 얘네들 입장에서는 이 정도 떨어졌을 때 얼마 정도 수익을 가지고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읽으면 세력들이 언제 들어가고 언제 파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세력들과 이 길을 같이 갔다라면 여기서 들어가서 어디서 팔았을까요? 여기서 한 백십일 포인트 정도 팔았겠죠. 백십일 포인트 정도. 자, 여러분들이 한 계약 기준 그러니까 대략 한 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이 세력들의 이 길과 같이 했을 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세력들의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했죠. 자, 지금 보세요. 여기서부터 그 뒤에 후속 매수세가 언제 들어왔어요? 여기서 들어왔죠. 세력들은 이 밑에까지는 절대로 떨어뜨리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럼 벌써 얘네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고가까지 벌써 일억 정도 수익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더라도 티가 안 난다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 기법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길과 여러분들의 포지셔널 사이즈를 같이 가신, 같이 가져가신다면은 수익이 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자, 그러면 무조건 수익만 날까요? 이것도 아닙니다. 손실이 날 때도 있죠. 자, 그럼 손실 날 때도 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서 지금 팔십 이상으로 올라가죠. 이 자리에서 나는 매수를 들어가겠죠. 매수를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 양봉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진입을. 여기가 세력이 크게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진입하고 나서, 자, 그러면 손절은 언제 할까요? 손절은 이게 빨간색으로 바뀌면 일단 잘라야 돼. 이 빨간색으로 바뀌잖아요. 일단 한 요쯤이나 요쯤에서 잘라야 돼. 일단 저 같으면 여기서 일단 일 차 손절했을 거예요. 십일 포인트 정도 손실. 십일 포인트면요. 자, 아까 여러분들 방금 전에도 나스닥 크게 먹었을 때는 백십 포인트 이상 수익이 나고 얼마 전에도 육십 포인트 이상 수익이 났죠. 근데 여러분들 십일 포인트 손실나는 거는 거기에 비해서 손실이 굉장히 작다라는 거죠. 왜냐면 여러분들이 언제 들어갔기 때문에 바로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 그랬죠? 시세 초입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그 뒤에 이런 데 이런 데 들어가는 건 물론 상관이 없겠지만 이건 나중에 손절하고 다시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손절도 안 하고 늦게 들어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시세 초입에 들어가야지 여러분들이 손익비에 맞는 매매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서 시작을 했고 여기서 매수를 들어갔다가 아까 빨간색이 변하는 이 시점에서 손절을 한다 하더라도 최저수 손절을 한다 하더라도 십이 포인트입니다. 이 정도는 손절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포지션을 뭐 몇십억 굴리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기껏 해봐서 천만 원 시드 백만 원씩도 굴리신 분들도 있고 여기서 십 포인트면 정말 양입니다. 양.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또 들어왔죠. 안으로 또 들어왔고 그 뒤에 자, 여기서 매수 거래량 한번 털었습니다. 그죠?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고 언제까지 홀딩해요? 언제까지? 이 구간이 빨간 색깔로 바뀔 때 여기죠. 열 시 사십오 분이니까 오전 시간이에요. 여기까지 뭐 하는 거예요? 홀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대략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났냐면 벌써 이 짧은 구간인 것처럼 보여도 칠십 포인트 가까이 수익이 나는 거예요.
이 세력들과 길을 같이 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수익이지만, 자, 지금 이렇게 두 번 매매한다고 했을 때 여기서 한번 십 포인트 손실나고 여기서 칠십 포인트 수익 났으면은 십, 마이너스 십 더하기 칠십이니까 대략 한 육십 포인트 정도 수익이 납니다. 확률은 오십 퍼센트잖아요. 지금 두 번 매매했는데 한 번 성공하고 한 번 실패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게 바로 손익비가 크기 때문에, 내가 먹을 수 있는 자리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그럼 여기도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음봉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시점부터 본다고 했을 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어디, 어디예요? 빨간 색깔이 나와야 됩니다. 빨간 색깔 후속 매도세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노란색이 나왔죠. 빨간색이 나온 거 하나도 없죠. 그러면은 진입을 안 하는 겁니다. 빨간색이 나왔죠. 어쨌든 떨어졌지만 진입 자체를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입 자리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걸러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보겠습니다. 네 시 십 분. 조금 늦긴 했지만 여기서 시작이 되고 그 다음 어디서 들어가는 거예요? 어디서? 이 빨간 색깔 거래량 있죠? 이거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세력들은 여기서 들-, 들어가요. 근데 개미들은 뭐 기준도 없으니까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은 다 손절한단 말이죠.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없는데도 이렇게 올라갈 때 빅 손절 해버리니까. 그럼 익절은 언제 하시면 돼요? 이게 빨간색으로 바뀔 때. 이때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서 고점까지 사십오 포인트면 이것도 한 거의 백만 원 정도 수익이, 백만 원 정도 수익을 적절히 먹고 나오면 그 상관이 없겠지. 만약에 내가 수익을 애초에 익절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은, 자, 여기서 아까 이 빨간 색깔 바뀔 때 여기서 약손절을 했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되고, 일단 일정 부분 올라간다면, 내가 만약에 백 포인트를 먹는다고 한다면 처음부터 백 포인트를 다 먹을 수가 없어요. 이십 포인트나 삼십 포인트 정도 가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절반 정도는 익절을 하시고 나머지는 뭐 하시면서, 나머지는 본절을 거시면서 그 뒤에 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 삼백 포인트 추세를 먹는 거예요. 무조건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추세를 먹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시장이 도와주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만약에 진입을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들어가서 자, 고점까지 거의 한 사십육 포인트면 거의 백만 원 정도 수익이에요. 그래서 백만 원까지는 모르겠고 대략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수익 났을 때 절반 정도 팔았으면은 여러분들 이미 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확보를 시켜놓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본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가 나온다 하더라도 오십 포인트의 수익은 가져가는 거예요. 오십만 원 정도 수익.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서 들어가서 익절도 안 하고 욕심만 많아서 위에까지 갈 때까지 무조건 존버를 했다. 근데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은 여기서 내가 먹을 수 있었던 것도 못 먹고 거기에 플러스 추가적으로 뭐까지 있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손실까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오십만 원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실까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한테는 똑같은 기법을 알려줘도 어떤 사람은 수익이 나고 어떤 사람은 손실이 나요. 어떻게 내가 접근하고 어떻게 얼마만큼의 수익을 낼 건지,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를 할 건지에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경험치에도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물론 지금 기법을 교육을 해드리는 거죠. 이 기법만 백날 여러분들이 공부한다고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무조건 기법을 배웠으면은 실천을 해보셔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맞는 기법이 있을 거고 틀린 기법이 있을 거지만 이 기법 자체가 틀리고 맞고 이걸 떠나서 여러분들 스스로 자체적으로 뭔가 맞는 기법이 딱 있을 거예요. 매매일지 같은 거 작성해보시고 통계를 내보시면서 내가 좀 안전한 자리, 들어갈 수 있고 안전한 자리에 exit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이 여러분들 되기, 되게끔 여러분들이 혼자 스스로 많이 공부해 보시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 기법을 공부하셨으면 와, 수익 잘 나네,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직접 여러분들이 실제 돈을 입금을 해서 단 십만 원이라도 단 백만 원이라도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매매를 해보시는 연습 꼭 해보셔야 돼요. 이거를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은 이 기법이 어떤 사람한테는 천만 원짜리 강의가 될 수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천 원보다 못한 강의가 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실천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가치는. 이 강의가 천 원짜리가 아니라 천만 원짜리 강의가 됐으면 합니다.